안녕하세요. 저는 gastrointestinal epithelium에서의 약물 absorption을 강화시키는 메커니즘에 대해 발표할 허희영이라고 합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GI tract 중에서도 위, 소장, 대장을 중심으로 해부학적 그리고 생리학적 측면에서의 GI tract, GI tract 내에서의 약물 흡수의 특징과 약물 absorption 향상, 마지막으로는 약물 흡수 강화제에 의한 약물 흡수 강화 메커니즘 순서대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먼저 위입니다. 위는 크게 cardia, fundus, body, antrum으로 나뉩니다. Cardia는 위식도 부분의 말단에 위치하고 있고 fundus와 body는 저장고 역할을 합니다. 또한 antrum은 위의 말단에 위치해 있으며 괄약근 기능이 있어서 음식물과 약물을 십이지장으로 보내는 일을 합니다. 위는 근육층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연동운동이 활발합니다. 따라서 물리적으로 음식물을 잘게 자를 수 있으며 음식물과 펩신 등의 여러 소화효소를 혼합하는 기능이 있어서 화학적으로도 음식물을 잘게 자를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만 보았을 때 위는 장에 비해 표면적이 작아서 흡수율이 크지 않지만 음식물이 소장에 갔을 때 absorption이 용이하도록 하기 때문에 생리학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acidic한 환경으로 산성 약물들이 위에서 비이온형으로 존재할 수 있어서 흡수에 유리합니다. 하지만 산성 약물에 의해서 위의 pH가 더 낮아지면서 위염이나 위통을 수발할 수 있기 때문에 위에서보다 장에서 용출되고 흡수할 수 있는 제형인 예를 들면 장용정을 이용한 약들이 더 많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소장입니다. 소장은 대부분의 음식물과 약물의 소화 및 흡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길이가 총 3에서 4m 정도로 GI tract의 60%를 차지하며 크게 십이지장, 공장, 회장으로 나뉩니다. 또한 해부학적 특징으로 concentric layer가 있는데 이것은 mucosa, submucosa, muscularis layer, 그리고 serosa로 나뉩니다. Mucosa에는 epithelial cell, lamina propria, 그리고 endothelium이 있습니다. Mucosa와 serosa 사이에는 muscularis layer가 있으며 이는 연동운동을 합니다. 또한 serosa는 장간막까지 연결되어 있으며 GI tract에 관여하는 nerve, blood vessel, 림프관 등이 있습니다. 장의 내막은 epithelial cell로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는 수많은 villi가 있어 소장 흡수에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그 villi에는 enterocyte라고 불리는 흡수세포가 무수히 많고 microvilli로 이루어져 있어서 표면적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장내 음식물과 접촉하는 면적이 넓습니다. Villi는 길이가 0.5에서 1.5mm이며 직경이 0.1mm입니다. 이 villi 하나당 길이는 1마이크로미터에 너비가 0.1마이크로미터인 microvilli가 약 600개 정도 존재합니다.
이로 인해 사람의 소장의 총 표면적은 200제곱미터로 흡수 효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microvilli 끝에는 glycocalyx로 표면이 덮여져 있습니다. Glycocalyx는 장 점막을 보호하고 음식 소화를 돕는다는 정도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villi에는 점액을 secretion하는 goblet cell이 있습니다. Goblet이란 포도주잔 모양을 의미하며 점액을 지속적으로 분비합니다. 이 점액은 해로운 화학물질, 효소, 박테리아 등으로부터 상피세포를 보호하고 윤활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다양한 질환과도 관련이 있고 호르몬과 화학물질에 의해 점액 배출이 촉진되기도 하고 또 inhibition 되기도 합니다. 아까 그림에는 나와 있지 않았지만 GI tract의 면역을 담당하는 M cell과 그 아래 Peyer's patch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M cell은 장에서 systemic circulation으로 물질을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장입니다. 대장의 길이는 약 1.1에서 1.8m 정도이며 화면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총 8개의 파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소장과 비교했을 때 대장은 직경이 크고 길이는 짧으며 알칼리성이고 villi가 없어 흡수 표면적이 작습니다. 또한 goblet 세포가 많고 운동성은 소장보다 느립니다. 이러한 대장에서는 molecular weight이 더 작은 물질만 흡수되고 약물 수송체가 없어서 지용성 약물만 흡수되는 등 소장보다 흡수 기능이 좋지는 않지만 역으로 생각해보면 P-glycoprotein과 같은 efflux pump가 발달해 있기 때문에 지용성이 큰 약물일 경우 대장에서의 흡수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장의 주요 기능 두 가지는 물과 전해질 흡수, 배설물의 저장과 제거가 있습니다. 또한 뒤에 나올 약물 흡수 강화제에 대한 대장의 민감도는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유는 아직 파악되고 있지 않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생리학적 특징을 통해 추측을 해보자면 움직임이 더디기 때문에 약물 전달 시간이 더 느리고 대장액 분비가 적어서 약물 흡수 강화제가 덜 희석되어 민감도가 높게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GI tract에서의 약물 흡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Intestinal mucosa에서의 약물 흡수는 앞서 첫 수업에서 이미 자세하게 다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Passive diffusion은 물질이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혹은 ionic charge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그리고 반대쪽 전하가 있는 지역으로 물질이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포막 양쪽 농도가 같아질 때까지 확산이 일어나며 에너지는 필요 없습니다. GI tract에서의 대부분 약물 흡수는 이 메커니즘을 통해 발생합니다. 이 경우 약물의 lipophilicity와 molecular size에 영향을 받습니다.
GI tract은 lipid barrier 같은 역할을 해서 lipid insoluble drug는 통과하기 어려우며 펩타이드나 protein 같은 macromolecule은 GI tract에서 흡수되기 힘듭니다. Passive transport 이외에도 크기가 200달톤 이하일 경우 paracellular 그리고 transcellular 경로로도 흡수를 합니다. Carrier mediated transport는 특정 캐리어에 결합하는 transport 분자나 transport protein이 필요하며 에너지가 필요 없습니다. 또한 lumen에서 compound가 너무 많으면 포화 역학에 의해서 수송 단백질에서 물질과 결합하는 부분이 다 차고 시스템이 다 포화되면 transfer 속도가 떨어질 수가 있어서 캐리어의 availability가 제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ctive transport는 protein transporter에 의해 매개되지만 농도차에 반하는 물질 이동을 하기 때문에 ATP 소모가 일어납니다. 설탕, 비타민, 아미노산 등 다양한 영양소는 이 메커니즘에 의해 intestinal membrane을 가로질러서 운반됩니다. 그리고 GI tract에서의 active transport는 structure specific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active transport로 이동이 가능한 약물과 chemical structure가 유사한 또 다른 약물이 있다면 그 약물은 absorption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시로는 anticancer drug인 5 fluorouracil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pyrimidine transport process에 의해서 absorption되는 natural substance인 uracil과 구조가 비슷합니다. 그 이외에도 P aminobenzoic acid, cyclacillin, cefadroxil, captopril, alpha methyldopa 등이 이 메커니즘을 통해 transport 됩니다. 분자 크기가 큰 약물들은 endocytosis 메커니즘에 의해 intestinal membrane을 통과하여 absorption이 될 수 있습니다. Endocytosis에는 phagocytosis와 pinocytosis가 있으며 앞에서 언급해드린 enterocyte와 Peyer's patch에서 일어납니다. 먼저 phagocytosis는 약물이 intestinal lumen에서 주로 microvillus membrane에 결합하여 invagination이 일어나고 vesicle인 phagosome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이 phagosome이 lysosome과 융합하여서 phagolysosome이 만들어지면서 degradation 현상이 일어나고 exocytosis가 일어납니다. 다만 물질의 양이 너무 소량일 경우에는 분해되지 않고 일정량이 될 때까지 축적시킵니다. GI tract에서의 pinocytosis의 경우 ileum에 존재하는 lymphoid tissue인 Peyer's patch의 M셀이 major site입니다. 따라서 M셀이 antigen 등을 유입시키며 이 메커니즘 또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Klebsiella pneumoniae에서 추출된 immune modulating compound인 horseradish peroxidase와 RU41740 등이 M cell을 통해 Peyer's patch라는 면역기관으로 유입되어 림프구와 만나 면역 반응이 자극됩니다. 두 약물의 장 흡수 및 degradation을 알아보기 위해 Ussing chamber를 이용한 실험을 했습니다. 이때 이 성분과 degradation 된 성분이 12지장에서 더 많이 나왔습니다. 또한 HRP로도 실험을 했는데 결과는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즉 Peyer's patch가 있는 곳에 aminopeptidase activity가 더 낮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외에 GI tract에서 약물 흡수에 영향을 주는 요소에는 physicochemical factor와 여러 biological factor들이 있습니다. Lipophilicity가 높을수록 그리고 비이온화일수록 GI tract에 잘 흡수되고요. 즉 acidic한 약물은 pH가 pKa보다 작을수록, 염기성 약물은 pH가 pKa보다 클수록 흡수가 잘 됩니다. 또한 당연한 얘기지만 GI tract 내에서의 solubility와 stability가 좋아야 하고 molecular size가 작을수록, 장내 음식이 적을수록 약물 흡수가 잘 일어납니다. 다만 예외도 있습니다. 리보플라빈은 음식물이나 점성 용액이 있으면 GI tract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흡수 부위와의 접촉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absorption rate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additive 중에서 계면 활성제가 약물의 장 흡수에 미치는 영향도 보기 위해서 계면 활성제인 polysorbate 80과 sodium lauryl sulfate가 iodoform 그리고 triiodophenol iodide라는 약물에 미치는 영향을 보았습니다. Iodoform과 triiodophenol은 흡수율이 낮아지고 이는 micellar complexation에 의한 것으로 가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iodide의 흡수율은 높아졌고 이것은 계면 활성제의 장 점막 표면 세정작용에 의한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다음은 GI tract의 약물 흡수력 향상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많은 약물들은 GI tract에서 hydrolysis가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permeability가 낮아서 더디게 흡수되곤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약물 흡수 개선은 제약 분야의 주요 관심사 중 하나입니다. Absorption enhancer에는 surfactant, bile salt, chelating agent, fatty acid가 있습니다. 이는 streptomycin과 gentamicin 같은 흡수가 더딘 항생제의 흡수 개선을 위해서, 펩타이드와 단백질의 oral bioavailability를 위해, 더 나아가 인슐린, 칼시토닌 등에도 사용이 되고 있으며 경구의 다른 대체 경로의 개발도 함께 연구되고 있습니다. Absorption enhancer 중에 monoolein bile salt MM이 있는데 이는 장에서의 헤파린 흡수를 강화시켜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monoole인이 흡수를 증진시키는데 중요한 요소로 스트렙토마이신 또한 bile salt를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는 polar lipid가 있는 MM이 흡수를 더 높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을 통해 다양한 흡수 강화제는 chemical structure와 physicochemical characteristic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물의 물리화학적 특성 중 하나는 분자량입니다. 약물 흡수 강화제와 함께 분자량이 다른 약물을 함께 투여했을 시에 약물의 분자량이 높을수록 흡수가 강화됨을 발견했습니다. 흡수 강화제는 여러 경로에 투여할 수 있는데 경로에 따라 pH, 효소, 표면적, first pass effect의 유무 등의 조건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administration site에 따라 약물 흡수 강화제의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species의 차이에 따라서도 약물 흡수 강화제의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여러 동물 실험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약물 흡수 강화제와 함께 사용한 cefetazole을 여러 동물에 투여했는데 이때 경우 bioavailability를 통해 개가 쥐와 토끼보다 약물 흡수 강화제에 덜 민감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펩타이드의 경구 투여는 매우 낮은 bioavailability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membrane penetration 특성이 좋지 않고 GI tract의 소화효소로 인한 광범위한 hydrolysis 때문입니다. 따라서 protease를 inhibition 시키면 펩타이드와 단백질 약물의 안정성이 향상되며 전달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protease inhibitor로는 aprotinin, trypsin inhibitor, bacitracin, puromycin, bestatin, bile salt 등이 있으며 여러 administration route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슐린과 proinsulin을 protease inhibitor와 같이 투여했을 때 그림과 같은 순서대로 약물 흡수 강화 효과가 좋았습니다. 또한 protease inhibitor와 약물 흡수 강화제 둘 중 하나만 사용했을 때보다 두 가지를 같이 사용했을 때 약물 흡수가 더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즉 시너지 효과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protease inhibitor의 효과가 더 좋은 것으로 보아 enzymatic barrier가 membrane transport보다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protease inhibitor를 사용할 때 membrane의 integrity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연구에서 patent blue라는 mucosal integrity를 알 수 있는 dye를 사용하여 protease inhibitor인 bacitracin과 absorption enhancer인 bile salt의 membrane integrity를 보았는데 bacitracin은 membrane에 영향을 주지 않았고 bile salt는 dye가 침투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즉 이를 통해 점막에 대한 protease inhibitor는 reversible하고 non-toxic하여 흡수 개선에 가장 유용한 접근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prodrug 및 analog입니다. 국소 자극과 항원성 화합물의 비선택적 흡수와 같은 제한으로 delivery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약물을 chemical modification하여 prodrug와 analog를 생성함으로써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약물은 일반적으로 낮은 lipophilicity, 낮은 water solubility, 그리고 광범위한 hydrolysis로 인해 oral administration으로 흡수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ampicillin derivative를 예시로 들면 ampicillin의 carboxy group을 esterification 시키면 pivampicin, bacamphicin, talampicin이 만들어지는데 이를 통해 lipophilicity가 높아지면서 bioavailability도 높아집니다. 이외에도 많은 연구자들은 위장 및 다른 점막 경로에서 펩타이드와 단백질 약물의 흡수를 높이기 위해 TRH, 인슐린 등의 여러 analog를 개발했습니다. 이를 통해 lipophilicity를 올리면 degradation이 감소하여 plasma radioactivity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dosage form입니다. Liposome과 emulsion, mineral oil, 그리고 젤라틴 등을 첨가하는 등 다양한 형태가 포함됩니다. 먼저 liposome으로 감싼 인슐린을 경구 투여했을 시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었지만 free 인슐린을 구강 투여했을 때는 혈당 수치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carboxyfluorescein을 liposome에 감싸 소장에 투여했을 때는 혈장 농도가 free한 약물에 비해 낮았습니다. 따라서 liposome의 absorption 강화 효과는 liposome으로 감쌀 약물의 종류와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emulsion입니다. Emulsion도 장에서의 약물 흡수 개선에 효과가 있었습니다. Water in oil in water WOW emulsion을 포함한 인슐린을 12지장에 injection 했을 때 plasma 인슐린은 증가했고 plasma의 glucose는 감소했습니다. 즉, GI tract에서 잘 흡수되지 않는 water soluble macromolecule에 효과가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mineral oil과 젤라틴을 이용하여 GI tract 내 흡수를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흡수 강화제에 의한 약물 흡수 강화 작용의 메커니즘에 대해 보겠습니다. 각 메커니즘은 carboxyfluorescein과 불포화 지방산인 oleic acid를 같이 투여했을 때 oleic acid에 의한 membrane의 permeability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약물 흡수 강화 메커니즘으로는 membrane fluidity가 증가하는 것이 있습니다. Membrane fluidity가 증가할수록 absorption이 강화됩니다. 이에 방해를 주는 것은 lipid와 protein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sulfhydryl, 즉 SH인데요.
Carboxyfluorescein을 fatty acid인 oleic acid와 micellar solution으로 투여했을 때 serosal에서의 농도는 15배나 올라와 있었습니다. 다만 sulfhydryl의 modifying agent인 NEM은 oleic acid의 강화 효과를 억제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SH 관련 물질이 oleic acid의 permeability 강화 효과에 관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NEM은 lipid fraction보다 protein fraction에서의 membrane fluidity를 억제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 연구와는 다르게 NEM이 있음에도 lipid bilayer의 fluidity가 oleic acid에 의해 증가했습니다. 이는 즉 lipid bilayer의 fluidity는 점막의 permeability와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포의 양이온이 oleic acid의 점막 투과성 강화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점막 투과성의 EGTA 유발 증가는 점막 내 환경 세포의 이원 양이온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Calmodulin inhibitor는 W5와 W5보다 calmodulin 억제 작용이 큰 W7을 사용했습니다. Oleic acid의 점막 permeability 강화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calmodulin inhibitor는 점막 투과성에 영향을 거의 미치지 않았고 oleic acid가 유도하여 강화된 점막 투과는 W7에 의해서 현저하게 억제되었습니다. 반면 W5에 의해서는 억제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calmodulin dependent protein이 oleic acid의 mucosal permeability 강화 유도에 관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발표는 GI tract에서의 absorption이었고요. SH 단백질, 막 지질 부분 등이 흡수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결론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